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십사 강 강의 제목은 중개업소 자리 확정 후 준비사항입니다. 중개업소 자리를 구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요. 중개업소가 확정이 되면 그 다음에 창업하기 전에 어떤 준비를 완벽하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준비를 해야, 어떤 것을 준비해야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는데 문제가 없을까요? 그 같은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중개업소 자리 확정 후 준비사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개업소를 확정짓는 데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막상 중개업소를 확정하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쩔쩔매다가 창업 일자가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창업 준비가 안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적어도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는 그냥 허송세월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오늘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중개업소 자리를 확정하고 그와 같은 것을 어떻게 잘 인수받을 것인가, 그리고 또 어떤 준비를 해야 여러분들이 창업해서 바로 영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인가를 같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대차 계약 및 권리 양수 계약 전후에 우리가 살펴야 될 점입니다. 제가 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선은 해당 업소가 불법 건축물이 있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겠죠. 그러나 건축물 대장에 불법 여부가 꼭 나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현장 확인을 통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상당 부분이 건축물 대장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같은 것으로 인해서 우리 개설 등록, 즉 등록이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약기간을 설정하는데요. 보통 이 년, 삼 년, 오 년 계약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 년 정도 계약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합니다. 왜냐하면 일 년 안에 그만둘 수도 있고 일 년 안에 자리를 옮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오래 하고자 원하지만 꼭 오래 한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계약기간을 짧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일 년을 해도 십 년이고 이 년을 계약해도 십 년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권리양수도 계약의 시설 인수인계 품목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와 같은 것들을 동영상이나 사진이나 찍어 놓으시면은 인수인계 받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전 강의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바꿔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들을 빼놓고, 어, 헐거운 것들을 갖다 놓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인수인계가 제대로 안 돼서 얼굴을 붉히는 사례가 있는데 그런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매물장, 계약서, 또 고객 명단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인수인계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권리계약, 권리양수도 계약을 할 때 반경 이 킬로미터도 좋고 삼 킬로미터도 좋고 오 킬로미터도 좋고 일정 거리 내에서는 중개보조원이나 또 개업소, 개업 중개사나 또 소속공인중개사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하게 되면 손해배상을 권리금의 두 배를 물린다는 그런 조항을 반드시 권리양도 양수계약에 쓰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중개업소가, 둘째는 중개업소가 회원이냐 비회원제냐 그것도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전 강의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회원제는 같은 공동중개망을 쓰고 또 그리고 공동중개를 합니다. 그러나 비회원하고는 상대를 안 하죠. 이런 지역은 비회원으로 들어가서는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합니다. 때문에 회원제냐 비회원제냐를 결정해서 가시면 됩니다. 회원제는 권리금이 셉니다. 권리금이 높습니다. 비회원제는 권리금은 낮지만 공동중개를 하기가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회원제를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히려 뭐 휴가철이나 또 일요, 일요일 근무 의무도 없고 명함도 맘대로 작업할 수 있고 자유롭게 뭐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비회원이 좋다. 또 중개수수료 나는 오십 퍼센트 때리겠다. 이렇게 해서 비회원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회원을 선택할 것인가 비회원을 선택할 것인가도 결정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세 번째입니다. 인테리어를 깔끔하고 고객의 시선이 집중하도록 해야 됩니다. 중개업소는 인테리어를 무지무지하게 화려하게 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돈이 많이 들어가서 초기 투자가 많은 것도 물론 좋겠지만 혹시 옮길 수도 있고 또 설령 엄청난 인테리어를 투자했다 할지라도 사실은 권리금에 반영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권리금은 회원에 대해서, 회원권에 대해서 붙는 거지 그 화려한 인테리어에 붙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더 손해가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지도 배치를 잘 하셔야 된다. 지도를 상담자의 등 뒤에 또 문에 딱 들어오면 지도가 정면으로 보일 수 있도록, 요즘은 롤 스크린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지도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 롤 스크린을 눈에 띄게 배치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조명은 최대한 밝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어두우면 좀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엘이디 등으로 아주 밝게 밝게 모든 것을 환하게 볼 수 있도록 하는 조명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퇴근 후, 과거에는 샷터를 내렸지만 요즘에는 퇴근 후에도 조명등 하나 정도 켜놔서 실내가 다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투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예, 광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그런 평가입니다. 책상 배치도 역시 권위주의, 권위주의적으로 회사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문에 들어가는데 가깝게 배치를 해서 고객들과 친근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필요한 것들이 인테리어에서는 그 계약서 폐쇄기 같은 거, 모니터, 대형 모니터, 계약서 쓰는 대형 모니터, 그리고 어, 브리핑 할 때 필요한 대형 모니터, 또 road view 같은 거 보여줄 때 하는 대형 모니터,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커피 머신을 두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뭐 믹스 커피나 이런 거 타주는 게 아니라 원두 커피나 이름 있는 커피를 타줌으로써 품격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뭐 공기청정기 이런 것들도 역시 깔끔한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포인트, 우리가 지도를 할 때 이렇게 지도를 설명을 할 때 레이저 포인트 같은 것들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상호와 간판은 중간 변경이 어려운 점을 감안해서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엘이디 간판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간판 사이즈를 규격을 딱 정한 곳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구청과 협의를 해서 지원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일부 경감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정해진 규격대로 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호는 우리가 좀 품격 있게 하셔야 됩니다. 무슨 동물 이름을 한다든지 식물이나 뭐 야채, 과일 이름 이런 것들은 좀 품격이 떨어집니다. 지역명에 또 아파트 이름 이런 것들이 좀 온라인상 광고하기가 좋겠죠. 예를 들면, 음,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반포 래미안 이런 것들은 광고 효과, 온라인 광고 효과가 클 수 있습니다. 어, 전에 업소 이름을 그대로 인수받을 것인가 아니면은 새로, 어, 명칭을 바꿀 것인가는 신중히, 에, 초창기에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간판 한번 바꾸면 바꾸기 힘드니까요. 그래서, 어, 너무, 어, 저속하거나 품격이 떨어진다면 상호를 변경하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기존 상호가 괜찮다면 그대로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로 전화번호 인수인계하는 겁니다. 전화번호를 경우에 따라서는 갖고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표 전화를 말하는 겁니다. 보통 보면 대표 전화에 두 대, 세 대, 뭐 다섯 대 이렇게 딸려 있죠. 그 딸려 있는 번호보다 대표 전화번호를 갖고 가게 되면, 어, 중개업소가 장사하기 힘듭니다. 예, 대표 전화번호가 이미 계약서에 다 찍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계약자들이 다시 물건을 내놓거나 또 구할 때 대표 전화번호로 저-, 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전 양도인이 갖고 가지 않도록 그거를 꼭 챙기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신규 가입을 하게 된다, 뭐 신도시 들어갔다든지 새로 또 입주장에 들어갔다든지 입주한 아파트 들어갔다든지 하는 상가에서는 신규 번호를 받아야 되는데, 그 번호는 노출이 잘 되는 번호, 또 반복되는 번호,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뭐 오오오 이렇게 반복된다든지 사사오, 오오육육, 오육오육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는 거, 칠 빵빵빵 뭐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전화번호를 선택하시면 홍보하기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공제가입입니다. 그리고 협회 첫 가입비를 내야 되는 경우입니다. 공제는 보통 협회에 드느냐 또 보증보험에 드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협회도 두 개가 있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있고 세대한공인중개사협회가 있는데, 이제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전통적인 우리 그 협회죠. 그런데 상당 지금 십일만 명에 해당하는 그런 개업공인중개사 중에서 칠, 팔만 명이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는 첫 가입 회비를 받습니다. 오십만 원, 처음 창업할 때 받는 회비입니다. 그 회비는 한 번만 내면 평생이지만 또 회원에 따라서는 가입하는 그 돈이 부담스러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협회 공제는 이십만 원 정도 되고 또 보증보험은 십만 원 정도 되는데, 예, 그와 같은 가격차는 있습니다만은 협회에서 많은 제공, 정보 제공을 해주고 또 무료 교육도 시켜준다는 점에서 협회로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제가 가입이 일억으로 돼 있습니다. 일억으로. 지금 뭐 아파트가 서울 평균가가 뭐 구억, 십억 하는데 일억으로 돼 있으면 사고가 나도 일억만 물어준다는 얘기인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설령, 어, 사고가 터져도 협회 공제에서 실제 지원받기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우리 자동차 보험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입니다. 그래서 중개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 부동산 중개업소 개업할 때 오프라인과 온라인 홍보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오프라인 홍보의 대표적인 거는 이제 역시 명함이겠죠. 명함을 보면 너무 천편일률적으로 명함을 작성하시는데, 어, 좀 특징을 살려서, 음, 나를 홍보할 수 있는, 뭐 사진을 넣는 사람도 있고 명함 모양을 좀 색다르게 하는 경우도 있고, 또 글자를 많이 넣기보다는 홍보성 위주로, 어, 디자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개업 기념품을 돌리기도 합니다. 도장지갑이라든지 병따개, 수건, 볼펜 뭐 이런 것들을 돌리기도 하죠. 이런 개업 기념품에다가 상호를 새겨서 홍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광고입니다. 온라인 광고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네이버, 다음, 다방, 직방 이런 것들 광고하는 겁니다. 특히 네이버 검색 광고, 다음 검색 광고, 이런 키워드 광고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료 광고로는 블로그, 카페, 유튜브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방송국 다 만들어 놓고 블로그, 카페 다 만들어 놓고 여기 땅 하면은 물건 집어넣고 정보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대부분 개업하고 나서 시작하니까는 시간이 많이 없어집니다. 영업에 전념을 해야 되는데 영업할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업식도 어, 여덟 번째입니다. 개업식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이냐. 이거는 이제 홍보 효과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개업식을 하는 것이 홍보 효과가 크겠다 하면 공, 홍보를, 에, 효과를 보고, 어, 개업식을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만약에 홍보 효과가 없다, 오히려 초보 티만 난다, 그렇다면은 개업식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개업식을 어, 제대로 해서 홍보를 할 수 있다고 판단될 때, 또 주변 중개업소들이 개업식 하는 분위기인지 개업식 안 하는 분위기인지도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홍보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충분히 따져서 여러분들이 개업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아홉 번째는 사무실 운영합니다. 사무실 운영도 미리 좀 예상을 해놔야죠. 그때 가서 막 직원 뽑고 뭐 부인이 부인 보고 같이 하자 그러고 막 동업자 찾고 막 이러면은 어수선합니다. 좀 자리가 확정됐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어 운영을 방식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 할 것인지, 뭐 혼자 단촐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부부가 할 것인지, 부부도 제가 보니까 좀 이렇게 같이 손발을 맞춰본 회사에서 같이 있었다든지 조그만 회사라도, 그 다음에 또 어 무슨 대리점을 같이 했다든지 식당을 같이 했다든지 이런 손발을 맞춰보면 뭐 부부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뭐 한 분은 회사 다니고 한 분은 집에서 살림하고 그랬는데 부부가 같이 하자 그러면 그런 건 또 잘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런 것을 고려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업도 자기하고 손발이 딱 맞는 사람, 한 사람은 어, 경험이 많고 한 사람은 돈을 댄다든지, 또 한 사람은 외향적이고 한 사람은 또 내성적이라든지, 한 사람은 홍보를 잘하고 한 사람은 상담을 잘한다든지 이런 무슨 서로 돕는 관계가 돼야지, 생판 모르는 사람 찾아갖고 동업한다고 막 광고 내고 그래서 동업자 찾아서 그게 맞겠습니까? 예, 좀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음, 단순하게 뭐 자금을 이렇게 합쳐서 동업을 한다 그런 의미보다는 뭔가 협조가 되는 그런 동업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직원 뽑는 문제도 있습니다. 직원도요, 자리가 좀 좋아야 직원이 옵니다. 뭐 뒷골목에서 외진데 있으면서 직원 뽑으면은 직원들이 오질 않아요. 와가지고 앞에 그냥 보고 이 자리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가죠. 그래서 직원도 몇 명이나 뽑을 것인지, 분야별로 나눌 것인지 이런 수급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업 준비는요, 인근 부동산이 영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죠? 얼마나 됐는지, 직원은 몇 명이나 근무하는지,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중개 기술은 어떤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최소한 좀 조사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영업지역 내 물건 시세도 파악하고 지리도 파악해야 됩니다. 시간이 있을 때마다 골목골목 다니면서 어, 지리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물건이 제일 하, 중, 상 이런 물건 시세가 하한가, 중, 중가, 또 고가 이런 시세를 파악하고 있어야 뭐 고객들이 전화가 오면은 응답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양도인이 무조건 잔금만 치르고 떠나게 하지 말고 뭐 기간은 뭐 얼마가 돼도 좋으니까 좀 며칠이라도, 뭐 몇 주면 더 좋겠지만 며칠이라도 좀 같이 인수인계를 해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잔금 치르기 전에 나와서 좀 연습 좀 해라 이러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잔금 끝나고 나서 이제 가게를 인수하기를 원하거든요. 남들 눈도 있고 이러니까. 그러면은 남들 눈 의식해서 그러는 사람이라면 그냥 잔금 치르고 한 뭐 일, 이 주, 이, 삼 주를 같이 봐주면은 정말 고마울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때는 넘기는 입장이기 때문에 속에 있는 얘기 다 해주고 현실적인 얘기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얘기 다 해주잖아요. 내가 혼자 그걸 다 파악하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인수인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양도인이 반드시 폐업을 해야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폐업을 안 하고 그냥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물론 행정적인 처리가 말끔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가끔 보면 그래가지고 이중 등록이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구청 직원, 시군구청 직원이 잘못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가끔 가다 보면 본인이 좀 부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또 시군구청에서 그걸 받아들여 가지고 어, 양수인 모르게 그냥 계속 어, 영업 상태가 지속됩니다. 그건 중개업소 확인, 조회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가능하면 잔금 전에 개설 등록증이 나오도록 창업하면, 왜냐하면 잔금하고 그때 가서 개설 등록 신청하면 삼, 사일은 걸리거든요. 그럼 그때 영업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신청을 해서 어, 장, 잔금 때 바로 그냥 나올, 나와서 영업을 할 수 있도록. 그거는 이제 구청마다 틀립니다. 어, 저희 용산구청 같은 경우는 어, 그 미리 신청해서 잔금 때 딱 나오도록 그걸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제도가 없다면 가급적 빨리 진행을 해서 어, 영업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주변 부동산 인사하러 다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인수인계하는 사람이 양해를 한다면은 잔금 치르기 전에 인사 다니면 제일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음, 잔금 치르고 나서 인사 다니면 좋습니다. 어, 잔금 치르고 양도인하고 전에 하던 사람하고 같이 다니면서 인사하는 경우도 있는데 참 보기 좋죠. 그죠? 혼자 인사하는 것보다. 그런 여건이 안 되면 혼자라도 인사를 해야 됩니다.